あ、양쿠미。うん、とっても楽観的ですね。やっぱりマイペースだし、人のことをやっぱり呪ったりとかしないですね。
あまり呪うことはそんなにないと思うんですけどね。憎むっていうことですかね。
憎んだりしない。
呪うは全然違う。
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오늘은 고쿠센, 트릭 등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배우죠. 나카마 유키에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래전 고쿠센 출연진 근황을 다룰 때 함께 하지 못했던 이유는 이렇게 단독으로 해보고 싶었기 때문이었는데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979년생인 나카마 유키에는 오키나와에서 5남매 중 막내로 태어납니다.
まず5人兄弟です。
5人。一番上とどのぐらい離れてるんですか？
6つとか。
어릴 때부터 예쁜 외모의 소유자였던 그녀는 94년 오키나와 TV 드라마 주연으로 발탁되면서 연예계에 데뷔하게 됩니다. 이후 도쿄로 상경합니다. 그녀의 기획사는 나카마 유키에를 아이돌로 키우고 싶어 했는데요. 96년 여성 아이돌 그룹 도쿄 퍼포먼스 돌에 아주 잠깐이지만 연습생으로 재적하기도 했고 고무로 테츠야가 진행하는 음악 프로그램에 엔딩곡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나카마 유키에는 노래와 춤도 어느 정도 출 수 있는데요. 이후 배우업에 전념할 때에도 가끔 가수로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CD を出すのは今まででは
あります。で、デビュー当時というか10代の頃は CD を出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アルバムも1枚出してます。
나카마 유키에는 데뷔 초반에는 그라비아 화보도 많이 찍었고 당시 잘 나가던 배우 겸 아이돌들에 비해서는 인지도가 매우 낮았는데요. 그렇게 고만고만한 활동을 하면서 잊혀지는가 했지만 98년 후카다 쿄코와 금성무가 함께한 드라마를 통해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이 작품은 그녀에게 어떤 의미로 매우 중요한데요. 이 드라마를 통해 인생 첫 키스를 하게 된 것입니다. 상대는 금성무였습니다. 지난주에 만나본 우에토 아야도 일로 첫 키스를 했다고 하지요.
ファーストキスだったんですよ。
ちょっと待って、人生のってことですか？
そうですよ。
それは監督には初めてですってもう伝えてあったんですか？
伝えてあります。
前の日からもうちょっと緊張な感じですか？
緊張しますよ。覚えてないですもん、もう本番どんなだったかな。ちょっとなんか痛かったなっていう。
痛い。勢いでいた感じが。
でも自分のファーストキスがこうやって絵として残ってるっていうのはちょっと羨ましい。
公開初キスなわけですもんね。
そうや。
나카마 유키에는 무명 생활이 상당히 길었음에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활동을 했고 결국 2000년 링 제로에서 주연을 맡게 되면서 확실하게 브레이크에 성공하게 됩니다. 인기 캐릭터 사다코를 연기하게 되었는데요. 이 작품에서 그녀를 좋게 보았던 츠츠미 유키히코 감독에게 발탁되면서 2001년 21살의 나이로 드라마 첫 주연을 맡게 됩니다. 그 작품이 뭐였는지 바로 아시겠죠? 우리 모두가 늘 그리워하는 트릭입니다. 주인공 야마다 나오코를 연기하게 된 그녀는 츠츠미 감독의 병맛 코드를 제대로 소화하게 됩니다. 파트너였던 아베 히로시와 함께 엄청난 케미를 자랑하게 되었지요. 금요일 심야 시간대에 방송된 트릭은 시즌1 당시 평균 시청률 7.9%를 기록합니다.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숫자였습니다. 하지만 DVD가 엄청나게 팔렸고 속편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져갔습니다. 마니아층이 생겨버린 거죠. 솔직히 트릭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보면 멈출 수 없게 된다고 하잖아요. 이후 트릭은 시즌2, 3, 스페셜 드라마 3편, 영화 4편의 스핀오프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영화 흥행 수익도 대단했었는데요. 2014년 극장판 라스트편까지 무려 14년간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2001년 트릭으로 주연급으로 성장한 그녀는 다음에 또 다른 자신의 인생작 고쿠센을 만나게 됩니다. 야쿠자 딸내미인 양쿠미가 고등학교 선생님이 되면서 악동 고딩들을 개과천선시킨다는 학원물이었는데요. 마츠모토 준, 오구리슌, 나리미야 히로키, 카메나시 카즈야, 아카니시 진, 미우라 하루마 등 정말 많은 스타들을 탄생시킨 작품입니다. 고쿠센은 연속 드라마 3편, 스페셜 드라마 2편, 그리고 영화까지 제작되었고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트릭 이후 연타석 홈런을 친 나카마 유키의 기세는 그야말로 대단했습니다. 고쿠센 1을 끝내고 1년 뒤인 2002년경 이 작품에서 함께했던 나카마 유키에와 마츠모토 준이 사귀는 것 같다는 목격 정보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같은 차에 타고 있는 모습, 나카마 유키의 집 앞에서 함께 있는 모습, 같이 어디론가 걸어가는 모습 등이 연이어 목격되었습니다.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도 늘 함께 있었고 사이가 좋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이후 2013년경 한 주간지가 다시 두 사람의 열애설을 스쿠프했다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4살 연상연하 커플이었을지도 모를 두 사람이었는데요. 나카마 유키에가 열애설이 거의 없었다는 것을 생각해볼 때 매우 귀한 목격 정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단순히 코미디 연기에 특화되어 있다는 이미지가 강했던 나카마 유키에지만 연기력이 상당했었는데요. 2003년 대하드라마 무사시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인 그녀는 3년 뒤인 2006년 26살의 나이에 대하드라마 공명의 갈림길 주연으로 발탁됩니다.
당시 마츠시마 나나코가 가지고 있었던 최연소 대하드라마 주연 기록이었던 29살을 3살이나 앞당기게 되었습니다. 이후 미야자키 아오이가 아츠히메로 다시 최연소 기록을 갱신하기 전까지 말이죠. 대하 드라마를 성공시키기 전인 2005년에도 이미 그녀는 국민배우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2005년 처음으로 홍백 가합전 사회자를 맡았고 이후 대하가 방송된 2006년과 2008년, 2009년까지 무려 4번이나 홍백을 책임지게 됩니다.
紅白以来本当会ってないですね。
はい。
紅白どうでした？面白かったですか？
面白かったです。緊張しましたけど、でも中井さんにすごく合間で声をかけてもらったのが、私はすごく励まされたので。
はい。
나카마 유키에는 2006년 대하 드라마에서 부부를 연기했던 배우 카미카와 타카야와 교제 중이라고 보도됩니다. 촬영이 시작했을 때부터 만남을 가졌고 거의 1년 정도 된 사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사랑을 키워나갔다고요. 당시 스캔들이 거의 없던 나카마 유키에와 마성의 남자로 유명한 카미카와 타카야의 만남이 꽤나 화제였습니다. 카미카와는 과거 마츠시마 나나코, 다케우치 유코, 자이제 나오미 등 정말 많은 배우들과 염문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잘나가던 나카마 유키에였지만 한동안 드라마에서 히트 작품을 내지 못하게 되면서 하락세를 면치 못하게 되는데요. 고쿠센과 트릭의 이미지가 너무 강한 탓이었을까요? 새로운 작품 속에서 연기하는 나카마 유키에가 좀 어색하게 다가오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침체기는 상당히 길었습니다. 다행히 2014년 아침 드라마였던 하나코와 앤이 크게 터집니다. 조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연이었던 요시타카 유리코보다 더 큰 인기를 모으는 등 오랜만에 히트 작품을 만들어내었습니다. 그렇게 제2의 전성기를 보내던 그녀는 같은 해 9월 13살 연상의 배우 다나카 테츠지와 결혼을 발표합니다. 두 사람은 2003년 드라마를 통해 처음 만났고 이후 2007년 다시 한 작품을 찍으면서 급속히 거리를 좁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2008년부터 교제를 스타트했는데요. 대충 6년 만에 결혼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年上の人は大丈夫ですか？
年上の人はもう、いやでも年上の人は安心します。
どんぐらい上だったら大丈夫ですか？40ぐらいの人も大丈夫ですか？
安心しますね、やっぱ仕事場に近くに。
無理しなくていいですよ。
다나카 테츠지는 스펙, 긴급취조실 등에서 조연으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는 배우입니다. 일드를 많이 보는 분들이라면 낯이 익으실 것 같네요.
하지만 행복한 시간도 잠깐이었습니다. 잘 살고 있는 줄 알았던 두 사람이었지만 남편인 다나카가 바람을 피고 있다는 사실이 발각되면서 연예계를 충격으로 몰아넣습니다. 2017년 6월 한 주간지가 특종 보도했습니다. 다나카가 아내가 일본에 없을 때 자신의 헤어스타일리스트와 불륜을 저질렀다는군요. 투샷도 찍히는 등 대대적으로 보도되었고 나카마 유키에가 이혼을 고려한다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다나카는 이혼만은 막고 싶었기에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2018년 6월 아들 쌍둥이가 태어났고 두 사람은 다행히 어려움을 잘 봉합했는지 지금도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카마 유키에는 출산 이후 2019년에 방송된 파트너 시즌 17로 배우로 복귀합니다. 원래 소리마치 타카시가 파트너로 결정될 당시 최초로 여배우가 파트너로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그 여배우가 2014년부터 꾸준히 주요 에피소드에 출연했던 나카마 유키에라는 루머도 많았습니다만 성사되지는 않았습니다. 나카마는 지금도 파트너 시리즈에서는 주요 배역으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파트너에서 주연인 미즈타니 유타카의 파트너가 될 수 있었다면 상황은 훨씬 좋아졌을 텐데 좀 아쉽게 됐죠. 나카마 유키에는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새는 주연보다는 조연이 더 익숙한 배우가 돼버렸는데요. 안 주연의 위장 불륜에서도 안이 연기한 주인공의 언니를 연기했고 이노우에 마오 주연인 내일의 약속에서도 조연으로 활동했습니다. 2020년 하반기부터 2021년 상반기까지 방송된 미드 24의 리메이크 작품인 24 재팬에서 일본 첫 여성 총리 후보를 연기하기도 했는데 드라마가 생각처럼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최근에 나온 드라마 중에서 중박 정도로 친 작품도 많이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아침 드라마 치무 돈돈에 출연 중입니다. 히로인 쿠로시마 유나의 엄마 역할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키나와 출신인 그녀가 이곳을 무대로 한 작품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다행히 반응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나카마 유키에의 인생을 살펴보았습니다. 남편이 저지른 문제 때문에 굴곡이 잠시 있었지만 대체로 평탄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배우 나카마 유키에가 트릭 고쿠센을 넘어서 작품을 언젠간 다시 만나게 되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